아, 심하게는 한 삼백 배까지, 보통은 한 오륙십 배에서 삼백 배까지 강하게 깊숙이 우리 몸에 회전을 시켜주기 때문에 굉장히 몸의 회복력이 빨라진다고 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당뇨병 환자들, 당뇨가 심하면 이제 부식돼가지고 괴사되잖아요.
아, 아,
발가락 같은 거 당뇨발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당뇨발 환자들이 괴사가 심하면 잘라내고 있잖아요.
아, 예.
근데 이 치료를 한 육 개월 정도 하면 세 살이 돋아 올라옵니다.
오,
그래서 잘라내지 않고도 치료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원상 회복을 시켜주는데 굉장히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기계를 사용하게 됐고요. 어, 지금 이, 이거는 사각 챔버인데, 그전에는 이렇게 원형으로, 이, 지금 이게 일 인용 챔버입니다. 이런 형태로 잠수정 같이 이렇게 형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압력이 이게 이 기압에서 칠 기압까지 올라갑니다.
아,
그래서 그 압력을 올리는데 원형이었을 때 압력이 고루 분산돼 가지고 폭발을 방지할 수 있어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건 사각 챔버입니다. 예, 사각 챔버로 하면서 이제 강화시켜 가지고 그 내구성을 좀 키웠는데요.
아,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요. 한 이십 톤 이상 나갑니다.
음.
그래서 여기는 지금 지하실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아,
예, 그리고 가격도 <laughs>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 전라남북도 광주를 포함해서 호남 지방에는 유일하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고압산소 치료 챔버입니다.
아, 아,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캠핑 같은 거 많이 하시죠.
되면 사인이요.
지금은 이제 연탄은 안 떼니까. 근데 캠핑 가가지고 가스 중독으로 많이 사망을 하기도 하고 그러죠.
아, 네.
그런데 사용하기 위해서 어, 응급실에, 전, 전북대학병원 응급실이나 그다음에 뭐 대자인병원 응급실이나 이런 데 예수병원 응급실이나 일 인용은 있습니다.
아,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일반적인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챔버는 어, 저희가 처음으로 도입을 했고요.
네. 아,
어, 효과는 지금까지 해보신 분들이 굉장히 효과는 괜찮았습니다. 괜찮고, 이제 이게 그 의학도 예방의학에서는 이제 그 흐름을 타고 유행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항노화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예, 예,
항노화라는 건 이렇게 사람이 늙지 않게 이렇게 중, 이렇게 정지시킨다 이런 말인데, 요즘에 새롭게 이제 만들어지는 트렌드가 역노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노화를, 예, 정, 역노화,
역노화라는 말은 reverse aging 해가지고 젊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아,
그래서 어떻게 젊게 만들어주냐, 그러니까 유전자에 있는 텔로미어라고 끝부분에 있는 것을 키워주면 그 텔로미어가 노화를 좌우하는 그런 작용을 한답니다.
네네네.
근데 고압산소를 했을 때 텔로미어 길이가 실제로 길어져 가지고 신체 나이나 이런 그 운동성에 있어서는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정도까지 젊게 만들어준다고 그렇게 요즘에 이제 예, 많이 예, 젊어지기 위해서.
아, 젊어지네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해보시면 진짜 피부가 탱탱해집니다.
아,
예, 그래서 예, 눈도 금방 밝아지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오고 그래서 예, 어떤 특별한 질환에도 많이 쓰지만 일반적으로 건강관리를 하는
남자 전립선.
일반적으로.
데는 최고고요.
아.
그 다음에 운동선수들, 세계적으로 유명한 운동선수들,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그 전에 전북 현대에 있었던 이동국 선수도 고압산소 치료를 합니다.